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토론 시간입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어, 정말 재밌는 시간 또 보람찬 시간이 됐던 것 같은데요. 어, 첫째 날이기 때문에 너무 너무 열심히 하면 내일도 또, 어, 또 힘이 좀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그 우리 회장님께서 저보고 그 명사회를 부탁을 하셨는데요. 어, 명사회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 시간에 잘 맞추는 사람이 어, 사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간을 단축해서 할 수 있도록 진행하도록 하고요. 우선 어, 안, 어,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어, 먼저 참석자분 성함을 한번 제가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종배 교수님, 그 어, 국제미래학회 회장님이시고 한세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창원 교수님, 한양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회장님이시고요. 그럼 조용호 객원연구원, 어, 강원연구원의 연구원님 어, 참석하셨고요. 그리고 어, 이에스지 경제신문 그 김광기 사장님 발행인이시고요. 참석하셨고요. 어, 이주영 실장님 어, 식품안전정보원에서 어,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줌으로 접속하실 건데요. 홍성기 부장님, 대한민국 지도사 협, 협의회에서 어, 함께 하실 거고요. 또 신동해 교수님, 기타 교수대 에, 교수님이십니다. 네, 그렇게 해서 모두 일곱 분께서 오늘 어, 발표를 해주실 건데요. 어, 시간이 모자라니까 크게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바로 안종배 교수님께서 우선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국제미래학회 회장이고요. 그 오늘 그 아침부터 어, 저는 와서 이제 쭉 들으면서 야, 이 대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공공기관 그리고 또 협회, 예, 단체 예, 다 함께 이렇게 다양한 노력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두 가지 이제 서서 질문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아, 지구를 누가, 누가 지키나 아, 에 관련한 뭐 예전에 씨에프도 나왔는데 아, 그때 그 씨에프에서 나왔을 때 그것이 야 정답이었구나. 예, 그때 씨에프에서 지구를 누가 지키나 그랬을 때 그 꼬마가 자기 아버지가 그랬는데 자기 아버지가 보니까는 이제 보일러 아저씨였어요. Condensing 보일러 아저씨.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현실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또 기업의 현장에서 또 여러 가지 우리 생활 속에서 어, 누구나 다 이제 이에스지를 하는, 예, 환경을 포함해서 또 사회공헌하고 또 정말 어, 종업원과 또 우리 사회를 위한 여러 가지 윤리 경영도 하는 그런 사회가 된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어, 특히 이제 마지막 그 발표를 하면서 어, 우리 이에스지가 업무가 되면 안 된다. 응? 업무가 되면 안 되고 오히려 생활 속에서 이에스지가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어, 그 이야기를 우리 김은희 회장께서 하셨는데 그게 이제 깊이 공감이 되면서 우리가 이제 업무 속에서는 이에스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업무가 돼서 그게 뭐 이에스지보다는 그냥 paperwork 중심이 아니라 오히려 업무 속에서 이에스지를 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 이에스지 전체가 더 이렇게 우리 사회 곳곳에서 구현되는, 실천되는 그런 사회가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는 뭐 이제 질문은, 첫 번째 질문이 그 지구를 누가 지키냐 하는 질문은 어 우리 모두가 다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어 모든 사람이 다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질문은 과연 이에스지는 현재의 문제인가 아니면 어, 미래의 문제이기도 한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어, 그 결론은 결국 우리 지구의 지속 가능, 또 우리 인류의 오늘 주제인 것처럼 어, 존엄, 어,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 이에스지는 그 우리가 당연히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미래에 가면 갈수록 어, 이에스지는 더 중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화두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저희들도 지금 국제미래학회도 이런 이에스지를 중심으로 약 한 열두 가지의 아젠다를 가지고 어, 저희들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전 세계 미래학자와 각 나라의 그 미래 연구 수장들, 그리고 또 그 주요한 대학의 총장님들을 모시고 세계 미래 대회를 저희들이 이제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때도 그 이에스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구의 어떤 지속 가능, 그리고 우리 인류의 어떤 그 존엄을 지키는 어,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매년 한국에서 진행해 나갈 예정인데, 에, 그때도 우리 오늘 뭐 참석하신 우리 뭐 우리 이에스지의 모든 회원님들, 특히 우리 고민현 회장님께서는 우리가 같이 추진위원을 같이 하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적극적으로 같이 하면서 예, 이에스지가 미래의 또 중요성을 우리가 더욱더 인식하고 함께 그런 노력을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더욱더 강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이에스지는 모두가 참여해야 하고 또 미래에 대한 의무이다. 그리고 업무 속, 생활 속에서 항상 함께해야 되는 그런 음, 주제라고 말씀을 하신, 하셨다고 들었고요. 네, 다음으로 이창원 교수님, 한양대학교 글로벌 경영학회 회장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이게 제 소개가 좀 약간 어색하게 <laughs> 소개하셨네요. 한양대학교 글로벌 경영학회라고 하는 데서는 없고요. <laughs> 예, 한양대학교 경영대학의 이창원 교수입니다. 그리고 어, 사단법인 글로벌 경영학회 어, 회장으로 원래 봉사하고 있습니다.
어, 전 이제 경영대학 어, 교수이니까 경영학 관점에서 이에스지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 오늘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어, 사례를 어, 듣고 어, 이걸 우리 경영학적인 관점에서 어, 어, 나왔던 어, 이에스지, 어떻게 보면 어, 이에스지가 나온 어, 그 근본적인 배경은 어, 투자 기관들이 어, 특정한 어, 비즈니스를 어, 평가하고 판단해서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투자할 것인가 하는 거기서부터 어, 나왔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어, 아직 이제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이에스지라고 하지만 어, 정말 이에스지의 관점에서 어, 기업의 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지 좀 못하고 있는 거 아닐까. 어, 그냥 옛날에 우리가 했던 아나바다 운, 어, 어, 운동하기, 또 이에스지를 요즘 너무 다 어, 하다 보니까 애쓰자라고 하는 그런 말로 이야기한다 그러는데요. 그냥 뭔가 그냥 개인이 애쓰고 또 어, 어, 생활 속에서 뭔가 좀 이렇게 어, 운동으로 어, 하는 것처럼 하는데 그걸 넘어서서 그걸 넘어서서 어, 기업의 관점에서 본다면 아까 이제 제일 마지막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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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티슈 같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종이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할 텐데 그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면 어, 기업의 관점에서 본다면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발굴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물티슈는 어, 플라스틱으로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어, 오 초, 오 초만을 사, 사용하기 위해서 어, 오백 년 동안 분해되지 않는 플라스틱으로 사, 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대안을 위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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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마 어, 나오, 나오는 것이 좋을 것이고, 그걸 바탕으로 어, 투자기관들에게 어, 우리가 이런 새로운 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다, 새로운 제품을 만들었다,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투자 의사 결정을, 투자를 받는 이제 그런 것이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 그렇다 보면 이제 이에스지 관점에서 본다면 그걸 통해서 환경이 우리, 우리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어, 사회 공동체가 어떻게 바, 바뀔 것인가, 그리고 이를 위해서 새로운 어, 비즈니스를 만들고 새로운 제품을 만드니까 그걸 위해서 지, 기존과는 다른 우리 회사의 조직 구조, 지배 구조가 어떻게 바뀌어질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바뀔 것이다. 기존과는 다른 형태로 바뀔 것이고, 거기에 종업원과의 관계, 또 내부 여러 가지 어떤 어, 프로세스의 관계를 이렇게 획기적으로 바꾸어, 바꾸어서 정말 어, 건강한 기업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정말 세상을 바꾸는 기업을 만들어 보겠다. 어, 그, 그것을 위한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 테니 당신들이 투자하시오. 이런 게 나오면 오히려 더, 어, 더 좋았을, 어, 더, 어, 좋았지 않았을까 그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어, 본래 이제 이에스지의 어, 원류를 차-, 찾아가면 어, 뭐 최근에 나왔다라기 하기보다는 훨씬 더 어, 오래 전부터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사, 오십, 한 오십 년 전부터, 어떻게 보면 육십 년, 칠십 년 전부터 미국에 이런 의사결정이 있었습니다. 미국에 이제 대기업들이, 대기업, 어, 보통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기업들은 이윤을 쫓-, 어, 어, 쫓아서 의사결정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윤을 어, 쫓아, 쫓아서 추구, 어, 의사결정을 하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문제점이 생기나 하면, 예를 들어서 해외에 투자한다. 해외에 투자하는데 미국 기업의, 미국의 가치와는 다른 어떤 적성국가에 어떤 어떤 비즈니스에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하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각성들이 있었고, 그게 이제 쭉 이제 수십 년 동안, 어, 나, 어, 어, 지나오다가 이제 또 유엔에서도, 유엔에서도, 어, 이 에스디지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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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점에서 어, 기업의 투자 의사결정, 기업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때 에스디지 지속 가능, 어, 어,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맞추어서, 어, 제품도 만들고 서비스도 제공하는, 어, 그렇게 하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게 이제 조금 더, 어, 이제 발전되어서 최근에 이제, 어, 기업들이, 어, 요즘 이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이제 좀 이제 경영학자로 본다면 어, 사회와, 어, 기업, 어, 개인을 연결시켜주는 가장 핵심되는 주체가 무엇이냐? 저는 기업이다. 또 사회와 사회를 연결시켜주는 주-, 어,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가 기업이다. 또, 어, 사회와 국가, 또 국가와 국가를 연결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가 기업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인가, 그 기업 하나가 어, 개인의 삶을 바꿀 수도 있고 사회를 바꿀 수도 있고 심지어 한 국가를 바꿀 수도 있고 나아가서 글로벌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어, 그런 게 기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어, 어, 저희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그, 어, 기업 한 사람, 한, 한 기업이 또 그, 어, 의사결정을 하는 그 씨이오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제공하는가는, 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그, 어, 어, 비전과, 어, 어, 어떤 목표에 맞는 제품을 만들었을 때, 어, 수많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보면, 어, 앞으로 우리 이에스지, 어, 학회가 이제 그런 여러, 여러 이제, 어, 학문 분야별로 모여 있는데, 어, 그게 다른 어떤, 어, 곳보다 훨씬 더 강점이 아닐까. 어, 여러 학문 분야의 전공자들이 모여서, 어, 서로 다른 관점에서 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이렇게, 어, 찾지 못했던 또 놓쳤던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우리 이에스지 학회가 더욱더 발전을 더 기대하면서 더 좋은 아젠다와 더 좋은 우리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어떤 학회가 되기를, 어, 어, 이렇게, 어, 기대하면서, 어, 이렇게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창원 교수님, 어, 이, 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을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창조하는 기업이라고 하는 그런 이에스지 마인드에 대해서 어, 기업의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말씀 주셨습니다.